백성들이여, 이 몸이 바로 조선 제일의 어의 건강이랑 생활이야 기로다. 요새 왕께서도 왕비 마마께서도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몸이 무겁고 기운이 없네, 까닭 모를 피로에 시달린다 하시더군요. 허허, 이것이 바로 몸 안에 쌓인 독기 때문이옵니다. 옛말에 병은 입으로 들어온다 하였거늘 잘못된 음식으로 독이 쌓이면 온몸이 무거워지고 정신도 흐려지는 법이지요. 하오나 걱정 마시옵소서. 이 몸이 궁중 비밀 처방전을 특별히 공개하려 하오. 오늘 말씀드릴 신묘한 음식 궁합 다섯 가지만 제대로 실천하시면 몸은 가벼워지고 피로는 달아나며 피부는 옷같이 맑아질 것이옵니다. 자, 그대들, 이 귀한 비방을 끝까지 들으려면 좋다를 누르고 구독과 종 울리기를 먼저 하시오. 아, 그리고 마지막에는 궁중 특제 디톡스 차 비법까지 전수해드리니 절대 중간에 나가지 마시옵소서. 자, 그럼 이제부터 조선 어의의 신비한 독소 배출법을 전수하기 시작하오. 첫 번째 비방이옵니다. 바로 새벽 해독수라 불리는 유자즙 물이로다. 옛부터 우리 조상들께서는 새벽에 일어나 첫물을 마실 때 그냥 찬물을 벌컥벌컥 드시지 않았사옵니다. 아이고, 그런 식으로 드시면 위장이 놀라서 기절초풍할 것이옵니다. 허허허. 이렇게 따뜻한 물에 유자 반 개만 넣으면 짜잔, 신묘한 해독수가 완성되오. 아, 이 맛, 이 향, 입안에서 봄꽃이 피어나는 듯하오. 그런데 말이오, 요즘 젊은 양반들이 아침에 일어나기를 무척 힘들어하더군요. 나이가 들수록 더욱 그러하고 이 어이도 예외는 아니옵니다. 허허. 하오나 이 유자 해독수 한 잔이면 몸 안에 잠든 용이 깨어나듯 기운이 솟아오릅니다. 유자 속 비타민씨는 간장의 독을 풀어주고 따뜻한 물은 장을 부드럽게 깨워 대변도 시원하게 나오게 하오. 허허허, 이렇게 간단한 해독법이라니 하실 것이옵니다만 효험은 하늘을 찌를 듯 크옵니다. 실제로 왕비 마마께서도 이 방법을 쓰신 후 아이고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졌다 하시더군요. 두 번째 비방, 바로 부종퇴치 신수라 불리는 오이와 미나리의 조화로다. 어, 오늘 아침에 거울을 보니 얼굴이 떡처럼 부어있지 뭐. 이럴 때는 어찌해야 할까요? 바로 이 오이와 미나리로 만든 신묘한 물 한 잔이면 좋카오. 오이는 몸 안에 물기를 고르게 해주고 미나리는 천연 이뇨 작용으로 나쁜 기운을 모두 밖으로 내보내오. 아, 특히 교수들께서 부종 때문에 많은 근심을 하시더군요. 이 어이도 젊은 시절 얼굴이 부어서 가스로 가린 적이 음음 그런 일이 있었사옵니다. 허허허. 하오나 이 조합을 꾸준히 드시면 몸은 가벼워지고 부종 걱정은 구름처럼 사라지오. 혹시 오이와 미나리 맛이 괜찮을까 하는 의구심이 드시오? 그럴 때는 유자즙 한 방울만 떨어뜨리면 아, 이 상큼함이 혀끝에서 춤을 추는 듯하오. 왕세자 저하께서도 이 맛이면 매일 마셔도 좋겠다 하시더군요. 세 번째 비방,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혈액 정화 비술이로다. 피가 맑아야 얼굴도 맑다는 말 들어보셨소? 이것이 바로 사과와 붉은 무인 비트의 신묘한 조화로 가능하오. 이 붉은 무는 혈관 청소꾼이라 불리우며 사과는 섬유질로 장도 깨끗하게 만들어주오. 그런데 아무래도 이 붉은 무 처음 드시는 분들께는 좀 흙맛 같기도 하고 허허. 실은 이 어이도 처음엔 이게 무슨 맛이란 말이오 하며 고생했사옵니다. 하오나 사과와 함께 갈아서 마시면 어머나, 이 무슨 달콤함이오. 이 조합을 아침이나 간식 시간에 즙으로 내어 드시면 피로는 달아나고 혈색은 복숭아꽃처럼 돌아옵니다. 왕대비 마마께서 이 방법을 쓰신 후 신하들이 마마의 혈색이 이십 년은 젊어지신 것 같습니다 하고 감탄했다더군요. 그대들도 이 조합 한번 만들어 보시오. 진정 피가 맑아지는 기분을 느끼실 것이옵니다. 네 번째 비방, 몸의 중심이 되는 간장 해독의 비법이로다. 디톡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이 간장이옵니다. 간이 깨끗해야 온몸에 기운이 도는 법이지요. 이 푸른 꽃 양배추인 브로콜리는 간의 해독 기운을 북돋워주고 이 마늘은 나쁜 기운을 물리치고 몸의 방어력을 높여주는 신묘한 약재옵니다. 혹시 요즘 감기에 자주 걸리시오? 몸이 쉽게 지치시오? 그것은 몸의 방어력이 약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사옵니다. 이 어이도 요즘 아이고 몸이 예전 같지 않네 하는 생각이 자주 들더군요.
허허. 이 조합은 찜통에 살짝 쪄서 소금 간 없이 드시는 것이 가장 좋사옵니다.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요즘 피곤한 이유 혹시 간 때문은 아닐까 싶소. 이 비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간이 깨끗해지고 온몸에 새로운 기운이 돌 것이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기분까지 상쾌해지는 소화 증진 비방이로다. 이 남국의 과일인 파인애플과 박하인 민트의 만남, 이것이야말로 소화를 돕는 천하일품이옵니다. 파인애플 속 신묘한 성분은 고기나 생선의 소화를 도와주고 박하는 위장을 편안하게 만들어주오. 나이가 들면 예전보다 소화가 더디어지는 법이지요. 밥 먹고 나면 눕고 싶은 양반, 손 들어보시오. 허허허, 이 어이도 요즘 식사 후에 아이고 배가 더부룩하네 하는 일이 잦더군요. 하오나 이 조합 덕분에 소화가 정말 편해졌사옵니다. 특히 식후에 드시면 소화가 물 흐르듯 잘 되고 속이 답답할 때도 효험이 즉시 나타나오. 차갑게 만든 파인애플 박하물, 무더운 여름철 냉장고에 필수품으로 강력히 추천하오. 왕세손께서도 이 물만 있으면 여름이 두렵지 않다 하시더군요. 궁중 비밀 보너스 특제 디톡스 차. 약속대로 끝까지 들으신 충성스러운 백성들을 위한 궁중 비밀 처방전이옵니다. 바로 생강과 계피, 그리고 꿀의 삼합 디톡스 차로다. 뜨거운 물에 생강 몇 조각, 계피 한 가지, 꿀 한 숟가락, 이것만 있으면 향긋하고 따뜻한 해독차 완성이옵니다. 이것은 이 어이가 밤마다 꼭 마시는 특별한 차인데요. 속도 따뜻해지고 부종도 빠지며 몸의 방어력도 쑥쑥 올라가는 신묘한 효험이 있사옵니다. 아, 이 향, 이 따뜻함, 마치 어머니의 품속에 안긴 듯하오. 오늘 이 어이가 전수한 다섯 가지 신묘한 음식 궁합, 하나씩 실천해 보시면 정말 몸이 달라지실 것이옵니다. 우리 같은 나이가 되면 건강이 제일 중요하지 않소. 피곤함에 무기력해지고 기운도 빠지고 이 어이도 똑같사옵니다. 하오나 식습관 하나만 바꿔도 정말 많이 좋아진다는 것을 몸소 체험했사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다를 한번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댓글로 응원도 부탁드리오. 그리고 혹시 이런 음식 궁합도 알려주시오.
하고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댓글에 꼭 남겨주시옵소서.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놀라운 건강 비법으로 다시 찾아올 것이옵니다. 그대들 오늘도 건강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시옵소서. 이 어인은 이만 물러가겠사옵니다.